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5월 29일이고요. 오늘 영상은요, 철강 관련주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영상에서 제가 대략 2주 전이라고 나오네요. 철강 관련주들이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제 생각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었고요. 오늘은 시간이 지난 현재 시점에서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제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눌림매매라는 것은 결국에는 눌림 이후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고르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눌림 이후에 종목이 상승을 하려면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 텐데요. 그 조건들은 실적이 될 수도 있고요. 차트가 될 수도 있고, 또는 현재 그 시장의 분위기나 뉴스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될 수가 있겠죠. 한 가지씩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포스코강판 같은 경우에 보면요. 상승할 때의 거래대금이 굉장히 좋았고요. 양봉에서 수천억씩, 3천억, 2천억 이상씩 이렇게 거래대금이 크게 나왔고, 이 눌림이 나올 때에는 거래대금이 상대적으로 좀 적게 나왔습니다. 그렇게 나왔고, 이 상승 각도가 가팔랐던 만큼 대장주로 제가 생각을 했었고요. 이 눌림이 나온 폭을 보면 절반보다 조금 못 미쳐서 되돌림이 나왔죠. 그리고 실적을 보면은 1분기 실적이 144억이 나왔는데요. 작년 1년 영업이익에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요. 그 전년에 비해서는 1년치보다도 더 많은 그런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지금 철강 가격이 많이 오른 만큼 실적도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대비앤지스틸, 이 최근 눌림 자리부터 상승한 폭의 절반 부근에서 조금 더 밀려서 382 부근까지 밀리고 지금 절반 부근을 회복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고요. 이 종목의 실적을 보면요. 1년에 약 350억 안팎의 영업이익을 내고 있었는데요. 1분기에 220억, 좀 많이 늘어난 거죠. 1분기에 224억이니까 실적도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 그런 과정이고, NI스틸 이 상승폭 대비 이렇게 절반 부근에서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서부터도 피보나치를 그을 수가 있고요. 긋는 방법은 딱히 차트 보는 관점에 따라서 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면은 여기 상승하고 횡보했던 데부터 그리면은 0.5 라인을 살짝 이탈하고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 그런 과정이죠. 어떻게 그리던 간에 약간 절반 부근 가깝게 눌리고 나서 되돌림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종목은 먼저 실적부터 볼까요? 그러면은 1년에 160억, 120억, 180억대 요 정도 나오는데, 1분기에는 60억 정도 나왔으니까요. 조금 늘어날 수도 있겠지만요. 그렇게 큰 폭의 상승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실적 부분에서는. 그리고 거래대금을 보면요. 상한가 이 앞에 있던 고점을 뚫어내면서 강력하게 뚫어내면서 거래대금이 터졌고요. 1000억 정도 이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윗꼬리가 달렸지만 전날에 비해서 7% 상승한 양봉이고요. 거래대금은 1760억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은 상승률이 0.18% 거의 보합이죠. 상승하고 그만큼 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약간 제외를 하고요. 요날 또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는데 약 7% 정도 6.96% 상승을 하고 거래대금은 또 1000억 이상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쭉 하락을 했는데요. 눌림에서는 굉장히 거래대금이 적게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조선선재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이후에 갭을 띄우고 그 이후에 쭉 밀리고 있습니다. 일단 이 종목 실적을 보면요. 1년에 130억, 40억, 120억 뭐 이 정도 영업이익이 나오는 회사인데 1분기에 약 38억 정도. 그럼 조금은 늘어나긴 했지만 그렇게 큰 폭의 상승은 아닌 것 같고요. 이 종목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부분이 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유동 주식수, 유통주식이라고 하죠. 이 주식수가 37만 주, 좀 상당히 적어 보이죠. 37만 주면은 이 유통주식수가 적다는 것은 세력들이 이 주가를 끌어올린 이후에 좀 빠른 시간 안에 팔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 유통주식수가 38만 주면은 유통주식수를 세력들이 모두 가져갈 수가 없겠죠. 어느 정도 가져갈 수는 있겠지만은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다 가져갈 수는 없고 그만큼 세력들이 가져갈 물량 자체가 적다는 것이고요. 그렇게 봤을 때 이렇게 눌림 자리에서 갭을 띄우고 확 팔면은 개미들이 돌판 줄 알고서 따라 붙을 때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때려가지고 물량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이때 나온 거래대금이 거래량이 11만 주입니다. 유통주식 총수가 37만 주인데 요때에만 11만 주를 팔았고요. 요때에는 또 5만 주 이렇게 매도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유통주식수가 적은 만큼 물량이 많이 정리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깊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상한가 갈 때에 이 시가까지 이탈을 한다는 것은 세력들 물량 정리가 많이 됐다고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철강주들이 조금 되돌림이 나오면서 같이 약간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만큼 이 유통 주식 수도 종목 선정할 때 좀 주의 깊게 한 번씩 봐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좀 깊이 밀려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삼현철강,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상승할 때 거래대금이 좀 괜찮았는데요. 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고점을 이렇게 세 번을 찍으면서 하락을 했죠. 그리고 차트적으로는 이 382 부근까지 하락하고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적을 보겠습니다. 삼현철강은 1년에 90억에서 80억대 정도 영업이익이 나오는 회사인데요. 1분기에 82억 영업이익이 나오면서 1년치를 한 분기 만에 모두 달성을 했습니다. 실적 면에서 굉장히 좀 좋아지고 있는 거죠. 거의 1분기에만 1년치를 달성을 했으니까 만약에 4분기까지 간다면 단순 계산으로 4배 더 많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 종목은 평상시 주가가 대략 이 정도 약 4,000원, 5,000원 정도 됐으니까 지금 2배가 대략 2배 조금 못 미친 2배 정도 상승했다가 지금 눌림 자리에서 2배가 못 미친 가격이 되었을 때는 이 종목이 그렇게 고평가되어 있다고는 보기가 좀 어렵겠죠. 실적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리고 하이스틸, 이 종목도 실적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1년에 11억, 3억 내던 회사였는데 1분기에 27억. 이 종목도 실적이 좀 이 평상시에 비해서 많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고요. 크지는 않죠. 크진 않지만 과거에 비해서는 좀 괜찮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 종목도 상승폭 대비해서 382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되돌림보다는 약간 이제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한 가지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다른 종목하고 다른 부분은요. 여기 액면 분할이 있죠. 액면 분할이 있었고 거래 정지 기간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리고 액면 분할이면 이 주식 수가 달라졌다는 이야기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주식 숫자가 바뀌는 것에 조금 민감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액면 분할이라던가 또는 권리락이라던가 유상증자 또는 앞에 어떤 이유에 의해서 거래 정지 같은 게 있으면은 그런 종목들은 조금 약간 다른 종목들보다 순위에서 밀어놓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이 우선 순위에서는 좀 밀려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동일제강, 이 종목도 영업이익이 그렇게 잘 나지 않는 종목이었는데 1분기에 13억 흑자를 기록을 하고 있죠. 그리고 차트로 보면요. 양봉에서 거래대금이 잘 나왔는데요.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지만 11% 상승한 양봉에서 나왔고, 조금 안 좋은 부분은 이렇게 명확하게 좀 쌍봉을 딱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유통 주식 수는 570만 주 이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영업이익도 그냥 크지 않은 그런 종목인데 차트적으로 조금 좋지 않은 모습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저점을 약간씩 높여가는 그런 과정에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거래대금이 10억대 정도로 좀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지는 못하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KG 동부제철이나 포스코는 시가총액이 좀 큰 종목인데 제가 매매하는 대상은 아니고요. 이 철강 관련주 중에서 시가총액이 큰 그런 종목 관찰하기 위해서 여기 넣어놓은 거고요. 포스코 같은 경우에 1분기에 지금 1조 5천억 영업이익이 나왔고 1년치가 약 3조대, 2조대, 2조 4천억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포스코 자체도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차트적인 부분에서 종합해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지금 눌림이 나온 이후에 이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요. 그리고 현대 비앤지스틸이나 포스코강판 눌림에서 그렇게 큰 세력의 이탈이다 이렇게 보기에는 약간 음봉의 크기는 좀 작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한번 뉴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뉴스 재료는 어떤 것이 있나 한번 보면요. 이 뉴스를 한번 보면 철광석 하나에 중국이 쩔쩔맨다. 모두의 예상을 깨고 웃은 호주, 이런 제목이 달렸고요. 뉴스의 날짜는 5월 29일 새벽 5시입니다. 그리고 이 뉴스를 이렇게 쭉 보면은 자세한 내용은 길기 때문에 다 읽어드리진 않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좀 요약을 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철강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중국에서는 관계자들이 한탄을 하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철광석 가격이 호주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독보적인 철광석 생산국인데요. 철광석을 많이 생산을 하던, 두 번째로 많이 생산을 하던 브라질은 15년도에 철광산 사마르코 댐이 붕괴를 하면서 생산량이 급감을 했고요. 코로나19가 남미 전역을 할퀴고 가면서 남미 쪽의 철광석 생산량은 더욱 줄었습니다. 남미 쪽에 코로나가 좀 심했죠. 그리고 중국이 세 번째로 많이 수입을 하던 인도가 있는데요. 인도는 현재 여기 코로나가 워낙 심해지면서 여기 보시면은 아비규환 상태라고 합니다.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브라질 등 경쟁국들의 철광석 공급이 어려워지면서 호주는 혜택을 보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중국은 아프리카나 다른 곳들을 순방을 하면서 다른 곳에서 이 철광석을 수입을 하려고 하지만 이 호주를 대체할 만한 생산처를 찾지를 못했고요. 이 철광석 가격의 추이를 보면은 5월 12일자라고 하는데요. 5월 12일에는 237.5달러까지 기록을 했고요. 최근에는 중국 정부에서 좀 규제하는 움직임이 나왔죠. 그러면서 고점 대비 20%가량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철광석 관련주들이 좀 많이 조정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보면은 이 부분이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두 국가의 무역 전쟁에서 호주의 우위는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중국과 호주의 이 관계인데요. 이 부분은 중국하고 호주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요. 경제 대국인 미국과 중국에서 원자재 확보전이 치열해졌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2조 달러 규모의 인프라 투자 계획을 밝혔고요. 중국도 성장률을 올리기 위해서 5천억 달러 규모의 인프라 투자 계획을 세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경제가 굉장히 많이 침체되었죠. 그것을 정상으로 되돌리기 위해서 인프라 투자 계획을 많이 세웠고, 그만큼 인프라 투자가 많이 되면은 철강 수요가 급증을 하겠죠. 여기에는 코로나19 경기 회복에 따라서 철광석 같은 원자재는 이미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한 상태라고 하고요. 지금 한국도 철강이 부족해지면서 산업계가 곡소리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철강은 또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서 인프라 투자뿐만 아니라 전기차에도 철강이 많이 들어가고요.
그런데 중국은 또 2060년까지 탄소 배출 감소 때문에 철강 생산에 또 마음대로 막 생산을 해낼 수 없는 그 제동이 걸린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인프라 투자 계획을 밝혔다는 것은 양국 그 경제 대국에서 중국과 미국에서 인프라 투자 계획을 밝혔다는 것은 단기간에 철회할 수 없는 그런 지속성이 있는 이런 뉴스라고 생각이 되고요. 중국 정부에 의해서 중국 정부의 어떤 사재기나 공급에 대한 그런 사재기 같은 것에 대한 규제를 하면서 철강 가격이 지금 내려갔지만 결과적으로 이 인프라 투자 계획, 이런 수요를 막을 수는 없다. 이렇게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종목들은 대체적으로 실적이 다 좋았고요. 앞으로도 지금 철강 수요가 갑자기 줄어들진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도 뭐 2분기 또는 3분기 좋아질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 종목들의 실적이 좋아지면 이렇게 올라간 주가는 그렇게 고평가로 인식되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눌림 이후에 되돌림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조건 중에 가장 주가를 올리는데 중요한 부분이 실적이겠죠. 실적도 기대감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에는 주가를 올리는 데는 기대감이라는 것이 필요한데 그 기대감은 실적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시장의 분위기, 테마나 뉴스 같은 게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이 들어온 거래대금, 세력의 돈의 힘으로 판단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런 조건들을 봤을 때 그때 당시 2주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릴 때 약간 좀 긍정적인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영상을 만들었었고요. 지금도 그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 중에서 몇몇 종목은 제가 지금 진입을 한 이후에 손실권까지 많이 갔다가 지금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요. 앞으로 여기에서 뭐 어떤 종목들이 눌리고 갈지 뭐 어떨지 그 과정까지는 제가 예상을 하기가 좀 어렵지만요. 현재 시점부터는 조금은 더 단기적으로 조금은 더 올라갈 확률이 높지 않나 이런 관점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거래 대금으로 봤을 때 음봉에서 크게 나오지 않았었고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고요. 포스코강판 마찬가지고요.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단기적으로 좀 많이 상승을 했으니까 차익 실현이 나오겠죠. 그리고 아직까지 단기적으로 반등 폭이 크지 않은 종목들은 좀 되돌림이 나올 수 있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하는 철강 관련주들에 대한 제 생각이고요. 제가 이 종목들에 대해서 어디서 뭐 매수하셔라 마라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굉장히 말씀을 드려서도 안 되는 거고 그렇게 하기도 어려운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진 하나의 그냥 의견 정도로만 봐주시고요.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